네, 샘만사 인터뷰 이번 달은요, 윤혜성 선생님을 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윤혜성이고요. 어, 대금 연주자이자 예술교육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현재는 지역에서 문화예술교육 활동을 기획하고 그리고 실행하는 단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설명해 주신 대로 연주자로 활동을 하시다가 예술 교육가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 시작의 계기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저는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그 오케스트라 활동을 좀 했었어요. 전통악기들도 이제 오케스트라가 많이 있어서 그런 퓨전 음악, 그런 대중화를 위한 음악들을 연주를 많이 했는데, 제가 좀 전통을 더 지향하는 그런 부분들을 발견해서 전통이라는 부분이 지금의 정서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 그 정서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스며들게 일상에서 이제 알 수 있게 할까를 고민하다가 교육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처음에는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의 예술 강사로 이제 십사 년 전에 더 이제 활동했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서울문화재단 이제 청소년 티에이 활동을 이제 작년까지 했습니다.
음, 네. 그 서울문화재단 티에이 활동을 조금 들어보고 싶은데 어, 이렇게 학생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예술교육을 하는 거죠. 네.
아, 네. 음, 일단은 청소년 티에이는 서울 시내에 있는 중학교에 이제 파견되어서 세 명의 다른 장르의 예술가가 통합예술 교육을 이제 실행하도록 되어 있는 프로젝트고요. 인문예술 교육이라는 어떤 새로운 컨셉으로 이제 팔 차시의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실행하였습니다.
음,
티에이는 어, 뉴욕에 있는 링컨 센터와 협약을 맺어서 거기에 있는 예술교육 이제 이론들을 이제 현지에 적용한 그런 사례인데요.
음,
어, 과정 중심의 예술교육, 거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심미적인 경험들을 어, 위주로 구성을 해야 되는 그런 미션이 있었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청소년 시기에 이제 꼭 필요한 자존감이나 그리고 어떤 정서적인 부분들을 좀 일상에서 찾을 수 있게 구성하는 게 아카데미를 통해서 많은 훈련을 받고 시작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교육을 받은 아이들의 반응 궁금한데 어땠는지.
음, 아이들은 굉장히 독특하다는 피드백을 많이 줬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렇게 기획한 것 중에서는 이렇게 숨을 좀 관찰하는 게 있었는데, 네, 자신의 호흡을 관찰하는 시간인데 우리는 숨의 색깔도 없고 모양도 없고 그래서 한번 그 숨을 어떻게 이제 시각화를 할지 이런 문제들을 고민하다가 그냥 빨대에다가 물감을 묻혀서 자기의 호흡을 흔적을 좀 남겨보고 그런 거에다가 자기가 어떤 살아있는 순간에 대한 어떤, 음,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을 시로 좀 써보고 그런 식으로 했어서 아이들의 일상이 조금 예술이랑 좀 연결되는 지점들을 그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숨, 호흡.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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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이들이 그 굉장히 획일화된 공부를 하다가 굉장히 자유로운 수업이었을 것 같은데 그 자유로움을 받아들이는 아이들의 느낌 어땠을까요?
음, 뭐 다는 알 수 없지만 아이들은 좀 그런 표현의 자유들이 어, 자신들한테 처음에 주어졌을 때는 망설이는 게 확실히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정답이 없는 어떤 상황에 대한 당황스러움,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좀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대한 두려움이 확실히 있었던 거를 거기에서 좀 어떤 표현을 해도 안전하다는 환경을 조성을 해주는 게 처음에 어떤 수업을 시작했을 때 가장 큰 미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네,
평가 지표를 예술교육의 기준에 맞게 새롭게 작성을 하고 그 평가 지표를 현재에 맞게 분석하고 그리고 예술 이제 교육가들이 새롭게 그거를 적용해서 자신들의 수업에 이제 맞는 걸로 네, 제공을 했었습니다.
음, 음, 아, 그 저희 사전 인터뷰할 때 말씀해 주셨던 그 책을 단편 소설을 한번 읽어봐라 라고 제시했을 때 친구들의 반응 얘기해 주셨었는데,
음, 네. 어, 저는 문학을 되게 좋아하는 이제 환경에서 자라서 그 단편 소설을 제가 인상 깊게 본 어떤 그 레이먼드 카버의 대성당이라는 그런 소설이 있어요.
음,
근데 거기 안에 있는 한 단편을 아이들한테 한 시간 동안 읽게 했었어요.
음,
근데 뭐 문제집이 아니라 그리고 어떤 특별한 어떤 미션이 있는 게 아닌 그냥 문학을 즐기는 시간을 갑자기 난데없이 이제 주어지니 그 아이들이 처음에는 되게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음, 자신들이 좀 생각한 문학에 대한 어떤 이미지들, 그리고 좀 뭐랄까 책을 좀 이렇게 즐기는 모습들을 뭐 나름대로 좀 연출을 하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뭐 창가에 가서 이렇게 햇살을 받으면서 책을 이렇게 넘기는 모습으로 다른 친구들한테 보여지는 거를 좀 하는 친구도 있었고, 또 어떤 친구는 어 제가 생각한 시간보다 되게 빨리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읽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넌 어떻게 이렇게 빨리 책을 읽었냐 그랬더니 저는 원래부터 책을 거꾸로 봐요. 뒤에서부터 봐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이 친구들이 어떤 이런 장문에 대한 긴 문장에 대한 아직은 좀 어색함이 있구나.
음, 음, 음,
그리고 결론부터 좀 빨리 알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들도 거기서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문학을 작정하고 읽는 일이 요즘 아이들한테 흔치 않으니 그것을 관찰하는 과정에서 재밌는 장면들을 목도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그 문학을 이제 읽고서 결국에는 좀 예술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를 고민하다가 그 상황에 이제 좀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좀 이렇게 아이들이 선곡해서 그 음악을 틀고 그 부분을 낭독하게 그렇게 한번 해봤더니 어떤 그 소설 안의 감정, 주인공의 감정과 음악을 좀 연결시켜보는 그런 활동으로 진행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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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서 선생님께서 숲학교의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그 생태 교육도 공부를 하셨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아이들과 또 어, 교감을 하고 계신데 그 이야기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답답한 마음이 들 때마다 산에를 많이 갔어요.
네. 아, 네.
혼자서 그냥 머리를 비우기 위해서 계속 음, 몸을 좀 이렇게 많이 움직여 보니 갈 때마다 점점 더 좋아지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저희 집 앞에 있는 산이 남한산성과 연결되는 그런 이제 굉장히 생태 자원이 풍부한 데인데 거기를 갈 수 있는 거의 전부의 코스를 한 번씩 다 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자연이 주는 혜택들이 굉장히 크다는 거를 좀 알게 됐고, 그리고 그러면서 생태 이제 교육 전문가를 좀 공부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산림청에서 주는 유아숲 자격, 유아숲 지도사라는 그거를 이제 공부하면서 생태 교육을 좀 음악 교육과 그리고 예술 교육이랑 좀 접목시키는 거에 대한 그때부터 좀 생각이 있었고, 현재 지금 그 생태예술학교라는 그런 과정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어떻게 아이들이랑 활동을 하고 계신지 조금 사례를 들어주신다면.
음, 일단은 뭐 저는 제가 이제 음악 전공이니까 아이들한테 자연물로 이제 된 악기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대금이니까 이제 대나무로 된 악기를 가진 것처럼 아이들 손에도 자연물, 뭐 나무나 그리고 뭐 가죽이어도 진짜 좀 이렇게 좀 그런 질감들이 많이 느껴지는 것들을 아이들 손악기를 줘서 제가 만든 숲노래를 부르고 그거를 같이 연주하는 시간들을 처음에 시작해서 그 계절에 맞는 그 산에 올라갔을 때 그 계절에 맞는 주제로 그날 이제 수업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네. 거의 근데 아이들의 어떤 체력적인 그런 상황들이나 좀 위험 요소들을 고려해서 진행을 많이 합니다.
음, 음. 그러면 어떤, 어떤 의도일까요? 숲에 가서 뭔가 이 주위들을 가만히 관찰하는 거를 보고 싶었, 싶으셨을까요? 아니면 좀 다른 의도가 있었을까요?
음, 뭐 일단은 아이들이 지금은 놀잇감이나 이런 평소에 접하는 것들이 다 인공적인 소재로 되어 있고 그만큼 거기에서 자연물이 주는 온기를 느낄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관찰하고 그리고 땅에서 이제 움직이는 것들을 보려면 시선을 낮춰야 되잖아요.
음, 음,
이제 그렇게 자기를 누군가한테 좀 맞춰가는 과정들, 그리고 친구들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좀 기다렸다가 함께 이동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
음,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위에 산에 올라가면은 아이들이랑 좀 음악 협동놀이 같은 것도 좀 구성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다른 사람 소리를 들어야지만 내 소리가 더 조화로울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감각들도 좀 많이 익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아이들이 몇 명이나 그 프로그램에 한 번에 참여하죠?
저는 이제 제가 혼자 다니기 때문에 여덟 명.
아, 선생님과 아이들 여덟 명.
네.
다 통솔이 되나요?
어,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제가 많이 이제 안전에 대한 교육을 많이 시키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항상 가는 아지트가 있어서 거기를 가는 길은 아이들이 더, 더 저보다 먼저 가 있고, 그리고 산에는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이 있어서 예를 들어, 음, 비가 온 다음 날에는 맑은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뱀 같은 게 <laughs> 출몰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왜냐면 몸을 말리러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워낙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 그럴 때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좀 보물찾기 같은 것들을 제가 답사 때 조금 먼저 장치를 해놓으면은 아이들이 보물을 찾기 위해서라도 이제 땅을 열심히 살피고, 예, 그렇게 하는 거를 조금 제가 미리 좀 준비해 놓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아, 네. 음, 그렇게 안전도 확보하고 흥미도 제시해주고. 그러면 그 수업 동안 그 보호자들, 부모님들은 전혀 참여를 안 하시나요?
네.
부모님들한테는 두 시간의 자유가 주어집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근데 저는 제가 구성한 수업이 총 육 회차예요. 그래서 격주로 육 회차이기 때문에 한 계절을 이제 거의 다 보낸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중에 꼭 한 회차는 부모 참여 수업을 진행을 하거든요.
음, 네네네. 음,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숲에서 가는 그 길과 그리고 모이는 장소, 간식을 먹는 데를 항상 이제 궁금해만 하다가 같이 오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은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때마다 이제 아이들한테 우리는, 우리는 아는 길이지만 이제 부모님은 모르니까 너희들이 안내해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때 이제 아이들이 갑자기 이제 굉장히 제가 알던 아이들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들이 보이는 거를 되게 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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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그 좀 위험 요소들을 먼저 알고 있고, 그리고 속도에 대한 부분들도 부모님한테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그런 것들을 미리 알려주기 위해서 굉장히 의젓하게 그렇게 안내하는 모습을 네, 볼 수 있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평소에는 부모님께 의지를 하던 아이들이 오히려 자기를 의지하게끔 하는 그런 일상에서 보기 힘든 모습들이 나오는군요.
네.
그럼 이 숲 교육의 어, 어떤 어, 목표 아니면 성취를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해주신다면?
네, 제가 어, 다른 이제 생태학교에서도 이제 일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제가 조금 어, 이게 맞나 싶었던 게 항상 어떤 부모님들이 그 작품을 가져가길 원하세요.
음, 결과물을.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결과물들이 아이들한테는 딱 눈에 보이는 부분들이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그날의 어떤 뭐랄까 노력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는 알겠지만, 그게 쌓이면은 약간 집에서는 좀 예쁜 쓰레기가 되는 거를 너무 많이 봐왔고, 그렇게 해서 좀 이 활동들이 그냥 시각화만 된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저는 이 숲에 아이들의 이야기를 좀 담는 거를 목표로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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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어, 가만히 있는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시선과, 그리고 아이들이 어떤 호기심을 좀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거를 어, 예전에는 좀 뭔가를 이렇게 생명을 이렇게 좀 건드리고 좀 어떻게 자기의 맘대로 좀 이렇게 해도 좋다는 생각이었다면, 그거를 보호하고 그리고 생명을 어떻게 해야지 좀 존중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제 수업의 좀 가장 중요한 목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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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이들이 그 다음에 같은 장소에 갔을 때, 어, 그런 이야기들이 그냥 떠올라서 그런 걸로 이 수업이 계속 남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렇게 예술 교육가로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시면서 어쨌든 음악인 혹은, 혹은 예술인 윤혜성에게 뭔가 변화가 생긴 것이 있다면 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어, 예전에는 제가 좋은 거를 누군가한테 소개하거나 그리고 하자고 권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는 제가 그거를 계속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뭐가 그렇게 좋은데 하는 거지? 라고 다가올 수 있게 하는 쪽으로 제가 어떤 접근 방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스며들게 하기 위한 어떤 그런 과정들, 그런 식으로 예술교육을 쭉 해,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공통 질문인데요. 또 다른 윤혜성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음, 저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어, 이렇게 뭔가에 이렇게 대표가 되거나 그리고 어떤 거를 이렇게 어, 뭐랄까 중심에서 하는 거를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성향이 아니었어요.
음,
그리고 서포트하는 거를 늘 했었고, 그 대금이라는 악기가 가진 또 특징이기도 해요. 울림으로 뭔가에 감동을 주는 악기지 정말 어떤 임팩트가 엄청 막 있어서 그 사람이 귀를 사로잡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그 악기가 가진 진동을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음, 지금의 이런 어떤 뭔가의 대표가 되고 그리고 뭔가를 정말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하는 저의 모습이 사실 좀 낯설기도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다른 윤혜성이라고 한다면 어, 그냥 그런 것들이 항상 그냥 든든하게 해도 얼마든지 괜찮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음. 얼마든지 괜찮다. 네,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오늘은 예술교육가로서 다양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윤혜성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